지금 보시는 모델은 X4M 컴페티션이고요. 외장 컬러는 마리나베이 블루입니다. 이 색깔도 굉장히 또 이쁘고요. 보시면은 뭐 레이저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카본 사이드 미러도 적용되어 있고 카본 스포일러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좋고, 시트 같은 경우에는 샤킬 오렌지, 그레이 시트는 좀 별론데 이 샤킬 오렌지 레드 시트가 굉장히 또 이쁩니다. 지금 이거 할인 많이 돼서 구매하시기도 굉장히 또 좋으니까요. 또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도 계약이 안 돼 있어서 바로 또 이틀 삼 일 만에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더 좋고요. 이렇게 카본 스포일러도 적용이 되죠. 오십 주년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이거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X4M 컴페티션 이십삼 년식입니다.